맥세이프 그립톡 끝판왕 대결, 살코기 그립톡과 인기템을 비교 분석합니다. 자석 거치 기능까지 꼼꼼하게 살펴봅니다. 5위입니다. 아쿠아라벤더 색상의 구스페리 맥세이프 톡 거치대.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만나보세요. 73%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예쁜 컬러와 편리한 기능으로 당신의 일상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거예요. 4위입니다. 아이엠듀 터프그립 맥세이프 톡홀더 블랙. 강력한 양면 자석으로 휴대폰을 안전하게 고정하고 편리하게 사용하세요. 지금 35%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신지모루 맥세이프 호환 스마트톡. 놀라운 할인으로 만나보세요. 튼튼한 그립감과 편리함은 물론 세련된 블랙 디자인으로 휴대폰 사용의 즐거움을 더합니다. 지금 바로 득템 찬스. 2위입니다. 윌코 맥세이프 양면자석 그립톡으로 편리함을 경험하세요. 강력한 자석으로 안정적인 거치와 그립감을 제공하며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부담없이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신지모루 자력강화 MTP톡 맥세이프 그립톡 78% 놀라운 할인. 투명 크리스탈 디자인으로 어떤 폰에도 찰떡. 튼튼한 그립감과 편리함으로 스마트폰 사용 만족도를 높여보세요.